안녕하세요. 법정모독의 황영준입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우재준 청년 최고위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쁘신데 시간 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늦었지만 일단 먼저 당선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그 청년 최고위원회 이제 하신 지가 이제 벌써 3주 정도 됐는데 일단 소감 좀 한마디 여쭤볼게요.
근데 진짜 이게 3주밖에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바로 당선된 다음 날 바로 필리버스터를 들어가고 여러 번에 걸쳐서 장외 집회가 있었고 여러 번에 걸쳐서 민주당 주도의 각종 법안들의 강행이 있었습니다. 언제 당선됐는지 정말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벌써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도 조금만 돌이켜보면 제가 이번에 0.9% 차이로 정말 접전 끝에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정말 지지해 준 분들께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의원님 여기 달고 있는 거 안경 이 배지 이게 되게 눈에 띄던데 이거는 뭐 어떤 의미가 있다는 건가요?
이게 안경 배지인데요. 안경 배지인데 이게 그 대한민국 안경의 거의 대부분이 저희 지역구에서 만들어집니다. 대구 북구에 있는 3공단에서 만들어지는데 지역 산업을 좀 홍보한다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외에 나가보면 우리나라라는 한국이라는 가지는 브랜드 가치 자체가 과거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높아져 있거든요. 그러면 한국산 뭐 가방이라든지 한국산 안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지는 가치 자체도 훨씬 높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류의 상품들은 고부가 가치의 상품이기 때문에 충분히 외국에서도 뭐 이렇게 조금 더 뭐 비싼 돈을 지불하고도 우리나라 안경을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지역 산업도 더 홍보하고 우리가 이 시대를 잘 이용해야 된다.
네.
잘 이용하고 이 시류에 올라타야 된다. 그렇게 많이 이제 홍보하고 있습니다.
지역구에 대한 아주 애정이 깊은 게 묻어납니다. 전당대회 당시에 일단은 찬탄, 반탄 그리고 당 쇄신 방향을 놓고 내부에서 좀 갈등이 좀 고조됐었는데 지금 당 분위기는 어떻고 또 지도부 내에서 이렇게 화합이 잘 되는 편인가요?
좀 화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잘 되는 분위기라고 솔직히 제가 <laughs> 말씀드리긴 조금 부족한 측면이 있고요. 왜냐하면 전당대회 기간 동안 제가 이렇게 피부로 느낀 건 찬탄 반탄이라고 많이 했지만 그보다 훨씬 많았던 게 화합파였습니다. 조금 화합해서 이제 우리가 다시 여당을 견제하는 그런 세력이 좀 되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열망이 저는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사실 찬탄파로 분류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합을 많이 외친 사람이 또 과반의 득표를 하고 당선도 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점들에 대해서 모든 최고위원들 그리고 장동혁 대표님도 일정 부분 느끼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당원들의 열망을 좀 받아서 우리 지도부 안에서도 조금 화합을 하자, 그런 분위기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의원님도 화합파에 속하는?
저는 화합파에 속한다고 봐야죠.
그래도 원래는 약간 이제 바깥에서 비춰지기로는 이제 개혁파이면서 장동혁 대표는 조금 뭔가 다른 목소리를 냈던 걸로 이제 다들 평가를 하고 있는데 같이 이제 3주 동안 일해보니까 장동혁 대표에 대한 평가는 어떠세요? 잘 맞나요?
우리 당은 뭐 내부에서 두 가지 어려운 과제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우리 전통적 지지층들, 우리 지지층의 마음도 조금 읽고 달래면서도 또한 민심에 부합하는 당이 되는 두 가지의 어려운 과제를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장동혁 대표께서는 지난 전당대회 기간 동안 조금 강성 지지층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의 좀 지지를 많이 얻어서 대표가 되셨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이제는 조금 민심을 향해서 좀 나아가는 그 역할을 또 하셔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점에 있어서는 그래도 조금씩 저는 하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인선에 있어서도 혹시 비교적 개혁적인 사람으로 분류되는 김도읍 뭐 정책위 의장님이라든지 또는 뭐 김영동 의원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중용하는 이런 모양새를 취하면서 그래도 조금씩은 그 민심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가려고 노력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사석에서는 원래 그래도 장 대표랑 계속 오래 알고 지내신 거죠?
그렇죠.
네.
뭐 중간에 제가 뭐 헌법재판소장 인사청문회 이런 것도 같이 하기도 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좀 관계는 있죠.
네. <laughs> 예.
예전에는 뭐 또 뭐 한동훈 대표님을 또 과 함께 이렇게 같이 일도 했었고 하니까 그래도 관계는 좀 있죠.
같이. 예. 당선된 다음에 한동훈 전 대표 만나셨었잖아요.
네.
그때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냥 뭐 고생했다, 수고했다 그러시고 오히려 제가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어요. 이렇게 전당대회 기간 동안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떻게 느꼈다.
네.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앞으로 정치를 하시면 해야 된다. 그리고 대표님께서도 어떻게 정치를 하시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오히려 좀 많이 말씀드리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장동혁 대표님이 이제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도 뭐 약간 품겠다고 하기도 했다가 어떻게 같이 정치하냐 <laughs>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오락가락하는 측면이 있는데, 장 대표는 한 전 대표와 그 이제 그 이른바 친한계라고 하시는 분들을 어떻게 품겠다는 건가요? 아니면은 같이 정치 못하겠다 이건가요?
<laughs> 장동혁 대표님께서 아마 그 정말 어려운 과제, 우리 강성 지지층의 마음도 얻으면서 또한 우리 당이 민심에 부합하는 정당이 되도록 하는 두 과제를 동시에 해내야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약간 뭐 어려움을 겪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예.
그래도 지금은 우리가 정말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고 꼭 지방선거가 아니더라도 우리 당이 민심에 부합하는 정당이 되어야, 그래야 비로소 저는 여당을 진짜 제대로 견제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 점에 있어서는 아마 더 그래도 장동혁 대표님께서 아마 품는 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국회 얘기로 좀 넘어가 볼게요. 지난주에 이제 그 여야 대표 우천 회동으로 잠시 좀 협치가 된 듯 하다가 이제 민주당의 특검법 개정안을 이제 일방적으로 처리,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합의를 깨고 일방 처리하면서 다시 여대치가 심해졌는데, 또 며칠 전부터는 이제 내란 전담 재판부 가지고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압박까지 하고 있고, 대통령실에서도 이제 선출된 권력, 그러니까 입법 권력이 더 이제 사법보다 위에 있다 이런 뉘앙스로 얘기하면서 약간 이제 이게 이슈가 됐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지금 우리 시대가 조금 양심 있는 지도자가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민주당도 그렇고 보면 너무 본인 지지자들, 특히 강성 지지자들에게 끌려다니는 정치를 하는 것 아닌가. 너무 그 사람들에게 뭔가 어떤 말을 해야 그 사람들이 마음에 들까, 이것만 고려하고 자꾸 정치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그게 아니라 때로는 불리할지라도, 자신의 정치적으로는 불리할지라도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옳은 역할을 하는 그런 정치인들이 조금 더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여야 합의를 하면서 함께 간다는 거는 국회라는 이 기능의 매우 핵심입니다. 매우 핵심인데 그런 걸 파기하는 건 저는 뭐 별도의 의도가 있다고 보지 않아요. 그냥 강성 지지층의 눈치 보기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보이지가 않거든요. 내란 재판부 뭐 이런 것들, 사법부를 공격하고 이런 것들도 저는 이게 정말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고 민주주의의 미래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마찬가지로 강성 지지층 눈치 보는 거라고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점은 매우 아쉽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는 정치인들, 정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양심이 중요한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들이 비록 자기한테 당장에는 불리할 수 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옳은 선택을 하는 그런 지도자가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그 3대 특검 기간 연장과 관련해서는 저희 지난번에 이제 조경태 의원님이 저희 출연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제 수사를 협조하지 않아서 그 빌미를 제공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이런 주장에는 조금 동의하시나요?
사실 저도 뭐 변호사 생활을 했지만 수사라는 게 뭐 100% 자발적으로 협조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에는 압수수색 같은 강제수사권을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마 조은석 특검은 충분히 그 강제수사권을 오히려 좀 지나치게 행사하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를 받을 정도로 많이 행사를 했습니다. 본인이 모든 곳에 다 압수수색을 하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실 나온 게 별로 없어요. 사실 뭐 민주당에서는 우리 당을 계속해서 내란 정당이라고 공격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수많은 뭐 계엄 관련된 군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구속이 됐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진술 중에 국회 측에서 뭐 우리 당에서 어떻게 도와주기로 했다라는 진술 하나 나온 거 없고 뭐 노상원 수첩 이런 거 안에는 수많은 계엄의 그 계획들이 나왔지만 그 안에 뭐 우리 당이 어떻게 도와주기로 했다라는 물증 하나 나온 거 없습니다. 문자 메시지 하나 나온 거 없고 대화 내역 아무것도 나온 게 없어요. 그러면 현실적으로는 지금 다시 생각을 해볼 때입니다. 우리 당이 진짜로 이 계엄에 정말 어떤 참여했다, 어떻게 우리가 같이 연루되어 있다라는 증거는 없다고 해석하는 게 오히려 현실적으로는 지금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무슨 우리가 수사에 협조를 하지 않아서 뭔가 증거가 안 나온다? 그럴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해서 이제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이제 공판전 증인 신문 기일이 정해졌는데, 일단 한 전 대표는 이제 내란 특검 조사에 응하지 않았다고 했고, 그러면서 이제 강제 구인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런 경우는 저도 뭐 변호사 생활을 했지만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참고인을 무슨 이게 강제 구인을 해서 강제 구인한다고 입을 막 강제로 열 수도 있는 것도 아니에요. 도대체 그걸 왜 한다는 건지 뭐 저는 전혀 이해가 가지 않고, 오히려 조은석 특검께서 지금은 조금 공정한 수사를 위해서 한 발짝 다시 생각해 볼 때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우리 당이 국민의힘이 어떻게 이 계엄에 연루되었다라는 증거는 현실적으로 없다고 보는 게, 지금 이 정도 조사했는데 안 나오면 없다고 보는 게 맞다. 오히려 반대로 최근에 뭐 한동훈 대표께서 그런 주장들을 많이 하셨죠. 오히려 우원식 의장께서 왜 계엄 해제 표결을 미뤘는지에 대한 것도 조사가 필요하다. 뭐 그 통화 내역이나 이런 것들 몇 가지만 조사해 보면 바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지난 작년 8월부터 뭐 김민석 총리나 이런 사람들은 뭐 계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실제로 하셨는데, 그러면 그 근거는 뭔지, 그리고 그렇게 알았다는 사람이 왜 도대체 계엄 해제 표결일에는 오지 않았는지, 도대체 진짜로 집에 있었던 게 맞는지, 그런 것도 간단하게
참고인 조사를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죠.
충분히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수단도 너무 간단한 조사 수단이 많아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통화 내역이라든지 위치 추적이라든지 몇 가지만 해보면 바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오히려 그런 것들을 조금 조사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권 쪽은 안 하고 이제 한동훈 전 대표를 향해서만 이제 참고인 조사 받아라고 하는 거는 충분히 정략적인 의도가 담겨 있는 걸 볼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책이나 뭐 여러 가지 인터뷰나 이를 통해서 충분히 밝힐 만큼 밝혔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사람을 참고인인데 굳이 본인이 안 나가겠다는 사람을 굳이 뭐 강제 구인까지 언급하면서 와서 뭐 어떻게든 강제 조사를 하겠다, 그 정도의 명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여야 대표, 대통령과 여야 대표 회동에서 이제 민생경제협의체를 이제 하자고 했는데 아직은 뭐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뭔가 물밑에서는 그래도 협치 움직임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까?
저는 협치를 많이 하려고 하죠. 저희 뭐 당장 환경노동위원회 이런 상임위 차원에서는, 각자의 상임위 차원에서는 그래도 협치하려는 사람 의원들은 꽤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우리 정치가 계속해서 강성 지지층의 눈치를 많이 봐야 되는 그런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 때문에 얼마 전에 뭐 민주당에서 이 특검법 합의도 파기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구조 속에서는 현실적으로 여야 협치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일어나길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난번에 이제 특검법 개정안 일방 일방 처리 이후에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대여 투쟁 카드로 장외투쟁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장외투쟁을 벌일 계획이 있습니까? 아니면 가능성이 있습니까?
그것까지 잘 모르겠어요. 저희도 뭐 일단 민주당이 얼마나 더 폭주할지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저는 진짜 사법부의 독립을 삼권 분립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정도가 된다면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저는 그걸 막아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 중에는 뭐 장외투쟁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그렇지 않다면, 그 정도로까지 폭주하지 않는다면 그래도 뭐 장외투쟁이라는 게 사실 우리 지지자들 입장에서도 되게 고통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고려를 해서 우리가 뭐 어떻게 싸워나갈 것인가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장동혁 대표도 이제 계속 고민하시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말 그대로 강성지지층의 의견을 어디까지 받아들여야 되느냐 그 부분인데, 장외투쟁할 때도 이제 극우 세력과 이른바 강성지지층, 강성보수층과 연대가 필요하다는 주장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장 대표님도 최근에 그 손현보 목사님 찾아가가지고 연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뭐 손현보 목사님 문제를 그렇게 강성과의 뭐 결탁 뭐 이렇게만 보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손현보 목사님 같은 경우는 그냥 본인이 예배 단계에서 조금 뭐 정치적 중립을 위배한 발언을 했다, 이 정도의 혐의로 지금 구속영장이 발부된 상황이거든요. 이분이 도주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좀 잘 동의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약간 사법부가 정치권의 그 눈치를 본 결정 아닌가라고 비판할 여지가 저는 충분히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약간 이 사건만 가지고 뭐 어떻게 그 장동혁 대표께서 그 이쪽 다시 거리의 세력과 뭐 어떻게 결탁하려고 한다, 이렇게 해석하기는 좀 아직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 중에 또 한 그 축을 맡고 있는 게 전한길 전 강사분이잖아요. 특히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 수업을 들으셨던 것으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제가 학원 선생님이셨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사제 기간이라고 밝히시기도 했는데, 전한길 씨 뭐 영입부터 뭐 공천 여러 가지 참 이슈들이 많아요. <laughs> 이 전한길 씨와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저는 뭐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크게 봤을 때는 또 뭐 우리 당을 지지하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또 국민 시야에서 너무 맞지 않는 그런 행동들과 말을 지금은 너무 많이 하세요. 그리고 전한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는 참 여전히 좋아하는 분이지만 요즘 하시는 행동이나 말들을 보면 좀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본인 얼마 전에는 본인이 뭐 유튜브 수익 정지 처분이 나니까 이제 유튜브도 좌파다 그러시고, 무슨 본인도 이제 그 뭐 방탄복을 입고 다닌다 뭐 그러시는데 뭔가 이렇게 뭐 본인의 세상에 좀 갇혀 계시는 상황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뭐 진보 진영의 김어준 씨와 보수 진영의 <laughs> 전한길 씨를 비교하면 어느 분이 더 지금 더 과도하다고 보시나요?
저는 영향력에 있어서는 그 진영에 미치는 영향력에 있어서는 아마 김어준 씨가 훨씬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한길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사실 그 정도에까지 영향력을 아직까지 미치는 상황이라고 저는 해석하지는 않아요. 오히려 조금 더 우려해야 되는 거는 김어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국민의힘 과제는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민심에 부합하는 정치를 해야 되는 건데, 장동혁 대표 같은 경우에 전당대회에서는 이제 중도의 매력적인 정당을 만들겠다라고 공언을 하셨는데, 근데 그런 이제 강성보수층, 극우 세력과의 결별 없이 중도층의 구애를 받는 게 가능할까요?
극우라고 뭐 하기도 하고 강성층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딱 한 가지 이슈에 있어서만 민심과 큰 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 그리고 지난 뭐 계엄 탄핵에 대한 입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민심과 큰 괴리가 있는 거고, 그 이외의 영역들, 정책적인 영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당이 내부적으로 크게 과연 이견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기업을 장려해야 된다, 미래 세대를 준비해야 된다, 한미 관계를 우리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사실 당내에서 크게 이견이 있지 않고 오히려 우리의 입장이 민심과 더 부합하는 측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저는 내란특별재판부라든지 사법부의 독립에 대한 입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의 입장이 오히려 민심에 훨씬 부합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딱 하나, 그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 그리고 지난 계엄 탄핵에 대한 입장, 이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과거 지금 민심과 좀 강성지지층 사이에 조금 이렇게 괴리가 있다고 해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일정 부분은 해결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어느 정도 대통령을 안타깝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감정을 뭐 추스릴 시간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쨌거나 대통령께서 지금 탄핵이 되신 상황이니까 이 과거의 일이 됐잖아요. 과거의 일이 됐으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부분에 있어서의 조금 뭐 차이는 조금씩 좁혀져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민들께서도 이 특검이 더 진행될수록, 특검이 이미 3개월 동안 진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당이 당 차원에서 어떤 뭐 연루되지 않았다는 건 저는 이미 보여줬고 앞으로 더 보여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검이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올 겁니다. 실제로 없거든요. 그러면 국민들께서도 어느 정도 적어도 과거의 일에 대해서도 우리 당을 보시는 시야가 조금 달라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조금 이게 자동으로 부합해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흔히 얘기하는 이제 중도 수도권 청년, 이제 이쪽에서는 민심이 이제 더 냉랭한 것 같아요. 근데 비호감도도 높은 상황인데 그러면은 청년 최고위원으로서 어떤 노력을 하실 건지.
저는 너무 뭔가 서두르기보다는 원칙적인 부분을 우리가 걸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더 합리적이고 정말 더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 저희가 결국에는 조금씩 조금씩 우리를 돌아봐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쨌거나 계엄과 탄핵은 과거의 일이고 과거의 일들은 조금씩 조금씩 정리되어 갈 거고요.
네.
앞으로 우리의 미래의 일, 우리가 정말 우리나라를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라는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마주해야 될 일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 더 국민들 시야에 맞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저는 충분히 조금씩 조금씩 우리에게 돌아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을 보면 미래에 대해서 지나치게 준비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얼마 전에 취임 100일 기자회견이 있었잖아요.
기자회견.
여러 가지 뭐 논란들이 있었죠. 무슨 뭐 내란특별재판부 이런 논란도 있었고, 뭐 사법부와 입법부의 관계 뭐 이런 논란들이 많이 주목을 받았는데, 제가 이렇게 몇 가지 봤던 더 우려됐던 것들 중에 하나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 청년이라는 단어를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스크립트를 다 봤을 때 1시간이 넘는 질의응답과 본인의 소견을 밝히는데 청년이란 단어가 등장조차 안 합니다.
네.
일자리란 단어도 등장조차 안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했던 굉장히 위험한 인식들, 국가 부채 지는 게 뭐가 문제냐, 이런 말들을 너무 공공연하게 하세요. 이건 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크게 관심 없는 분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이 막 들어요. 이런 인식이 여러 가지 이분의 기업에 대한 인식이란지 뭐 이런 것들에 동시에 다 나오는 것 같다. 그러면 지금 당장 소비 쿠폰이나 이런 것들로 국민들의 뭐 당장에 뭐 환심은 살 수 있더라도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진짜 관심이 있는 사람이 맞나라는 생각이 저는 오히려 들거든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당이 훨씬 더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당이다라는 모습을 잘 보여드리면 저는 분명히 중도 수도권 청년들, 특히 미래 세대를 살아갈, 미래를 살아갈 청년들이 가장 관심 많은 부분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당을 조금 더 돌아봐 주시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당이 조금 더 맞다라고 힘을 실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청년 정치인으로서 이런 거는 나중에 꼭 하고 싶다. 뭔가 이런 뭔가 정치에 대한 시청자분들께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은 이쪽 보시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이미 훌륭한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해야 될 역할은 저는 벽돌 한 장 놓는 정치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한민국이라는 훌륭한 집에 조금씩 조금씩 더 낫게 되는, 그래서 제가 벽돌 한두 장 더 쌓아 올려서 정말 훌륭하게 만들어 온 이 대한민국을 다시 더 훌륭하게 만들어서 다음 세대에게 넘겨주는 그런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우리 청년들도 많이 더 잘 살 수 있게 하고 또한 뭐 정치를 준비하는 그런 청년들도 훨씬 더 나은 환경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데 있어서 조금씩이라도 더 기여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재준 청년 최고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